블로그로 비즈니스를 이제 해야겠다. 내가 블로그를 통해서 고객을 확보해야겠다. 교육생을 확보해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블로그를 이렇게 쓰면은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객이 잘 안 될 거예요. 제가 조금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포인트가 어떤 거냐면 글을 쓰실 때 생각을 하고 쓰셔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내가 쓰고 싶은 말을 쓰는 게 아니라 이 글을 보는 사람들, 그러니까 독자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초점을 맞춘 다음에 글을 쓰셔야 돼요. 그 사람들이 어떤 내용을 원할까? 어떤 정보를 원할까? 어떤 본문의 포스팅을 원할까? 철저히 좀 이렇게 완전 바뀌어서 내가 그들의 입장이 되어서 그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 알고 싶어 할 만한 것들, 거기에 초점을 두고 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거는 제가 방금 아까 읽어드렸던 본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보성 글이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누구누구 가수 누구의 노래를 연습실에서 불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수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가수 노래를 부르면은 이 부분이 조금 클라이막스 부분이 조금 어렵네요. 근데 이것저것 생각할 게 굉장히 많고 좀 까다롭고 복잡한 노래지만 그래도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저는 노래를 하니까 너무 행복해요. 근데 이거를 꼭 보컬 강사한테만 적용할 게 아니라 캘리그라피 강사분들 아니면 요새는 공부방도 많이들 하시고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승무원 강사분들 그리고 영어 강사분들도 다 포함되는 거예요. 어떤 강사 직군에 있든지 어떤 장르에서 일을 하고 계시든 간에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나는 영어 해서 좋아. 아니면 캘리 해서 좋아. 아니면 나는 목공예 이거 해서 좋아. 이건 굉장히 지극히 일상적인 글이에요. 근데 지금 이런 글을 쓰는 것도 좋지만 진짜 비즈니스를 해야 되고 내가 교육생들을 모객을 해야 되는 입장에 있다면은 조금 더 생산적인 그리고 효율적인 글을 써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효율적이다라고 하는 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사실 전문 분야가 따로 있잖아요. 보컬 선생님이면 보컬 분야 여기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고 캘리쌤이면은 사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내가 실력을 여기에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실 블로그는 그 본업 외에 따로 할애해야 되는 마케팅적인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내가 하루에 막 10시간, 20시간 이상 투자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한 번 글을 적었을 때 가급적이면 많은 사람한테 퍼져야 되고 그 사람들이 내 고객으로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좀 작은 짧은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 부분들 쓰는 것보다는 조금 정보성이 녹아져 있는, 정보가 들어가 있는 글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 말씀드렸죠. 이 글을 누가 보는가?
대상이 누구인가? 초점을 좀 명확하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포인트를 좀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거 계속 보고 있는데 일단 비즈니스용으로 활용을 하실 거잖아요. 그쵸? 이 블로그를 가지고 이 포스팅을 하나 썼을 때 가급적이면은 잠재 고객이 봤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냥 다른 사람들도 그냥 놀러와서 여기서 같이 소통하고 하는 것도 좋지만, 물론 그것도 좋아요. 근데 그것도 좋지만 가급적이면 좀 내 비즈니스와 연결이 됐으면 좋겠다. 가급적이면 내 레슨생들, 잠재 레슨생들이죠. 그러니까 이 글을 보고 사람들이 나한테 교육을 신청했으면 좋겠다. 문의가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까지 연결이 될 수 있으면 더없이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독자들이 들어왔을 때 비즈니스로 연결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보셔야 돼요. 방문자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왜 들어왔을까? 이 글을 왜 볼까? 그 사람들이 뭐를 궁금해할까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죠. 그리고 이 하나의 포스팅 안에서 또 뭐를 보셔야 되냐면 그 방문자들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첫 번째 포인트가 내 방문자들, 그러니까 내 고객층, 내 독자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pinpoint를 잡아라. 이게 첫 번째 포인트였고요. 두 번째는 그들이 내 블로그에서 무엇을 원할까? What 이죠, what. 첫 번째는 who였어요. Who. 누가 이 글을 보는가? 두 번째는 what이에요. What. 무엇이 담겨져 있어야 되는지. 그러니까 그냥 아, 난 노래에서 너무 좋아. 켈리에서 너무 좋아. 영어에서 너무 좋아. 아, 역시 이거는 내 인생에 뭐 이런 거야. 좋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 글을 읽고 내 비즈니스와 연결될 수 있을까요? 딱 이 글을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느낄 거예요. 그냥 이 글을 보니까 되게 노래를 좋아하는 선생님인가 보다. 그냥 노래 좋아하는 사람인가 보다. 이게 켈리라 그러면 켈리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가 보네. 아니면 쿡, 요리하는 사람이라면 되게 요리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딱 거기서 끝나요. 요리 좋아하는 사람인가 보다. 근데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지? So wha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연결고리가 조금 더 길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 거 보고 그래서 나도 배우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들 수 있게끔 글에 그거를 녹여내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려면 당연히 훈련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많이 써보는 것도 권해드리지만 항상 이 안에 내가 이 글 포스팅 하나 안에 무엇을 담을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는 것도 제가 정말 많이 권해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두 번째가 독자가 왔을 때, 그쵸? 잠재 고객들이 왔을 때 이 블로그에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왜 들어왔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그거를 생각하면 내가 어떤 글을 써야 되는지 what에 대해서 방향이 잡힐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 부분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이런 마음이 들면 좋겠죠. 나 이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어 라는 마음이 들면 정말 좋겠죠. 그래서 진짜 제가 좋아하는 행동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일들이에요. 저 정말 이런 일을 정말 일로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여기서 끝나면 그냥 아, 일상글이구나 하고 끄겠지만 그게 아니라 좀 정보가 담겨있고 나 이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은데 이 선생님한테 좀 연결이 되고 싶은데 조금 궁금증을 자아낼 수 있으면 더 좋아요. 그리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 선생님 어디서 레슨하는 사람이지? 어디서 교육하는 사람이지? 이 선생님 성별은 뭐지? 그리고 강의하거나 교육할 때 어떤 방식으로 하지? 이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인가? 이제 조금 더 부가적인 것들을 넘어갈 수 있는 포스팅들, 그런 카테고리가 또 따로 있으면 훨씬 좋겠죠. 그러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만 적는 게 아니라, 그리고 한 포스팅 안에 너무 많은 정보를 적는 게 아니라 조금 간단한 거라 하더라도 그 다음 글로 유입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넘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것들을 좀 녹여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글을 지금 최근에 굉장히 자주 쓰고 계시는데 그거는 굉장히 좋은 습관이에요. 그래서 글쓰기 훈련은 계속 그렇게 하시면 되고, 대신에 글을 쓰는 방향에 대해서 지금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 거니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거를 위주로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것도 좀 추가적으로 있으면 더 좋겠죠. 예를 들어서 강의할 때, 교육할 때 저는 당연히 광고라든지 모집글 같은 경우에 정보가 있겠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이 선생님이 진짜 실제로 레슨할 땐 어떤 모습인지, 왜냐면은 사실 교육도 그렇고 이렇게 소그룹이라든지 1대1로 이렇게 강의를 하거나 교육을 하는 경우에는 신뢰가 기반이 되어야지만 사람들이 신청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퍼스널 브랜딩이 되어 있지 않고 아직 입소문이 많이 나지 않고 막 유명인이 아니다 할 경우에는 사실 조금 1대1로 레슨을 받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남잔지 여잔지, 그리고 보통 어디에서 강의를 아니면 레슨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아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사실 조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좀 후기라든지 본인이 스스로 셀프 후기를 적는 것도 괜찮아요. 아니면 다른 학생들을 가르칠 때 그런 장면이라든지 그런 모습들을 녹인 카테고리가 따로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함께 참고할 수 있게끔 사람들이 나 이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어. 진짜 잘 가르친대. 나 이거 배우면은 진짜 나도 노래 실력, 캘리그라피 실력, 아니면 영어 실력 이런 게 늘 수 있을 것 같은데 배우고 싶은데 진짜 이 사람이 진짜 이거를 잘 가르치는 사람인지 아니면은 아직 조금 잘 모르겠어. 마지막에 신청할까 말까 할 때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그쵸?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카테고리도 하나 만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카테고리 보면은 공지사항 이런 거는 잘 만들어 놨어요. 강사 소개 이런 것도 좋고 거기에 글이 이제 있어야겠죠. 그래서 강사 프로필이라든지 뭐 하는 기관인지에 관한 그런 글들이 있으면 더 좋고요. 그래서 그 카테고리도 본인이 하는 그런 교육 장르에 대해서 보컬, 드럼, 아니 켈리 선생님은 켈리, 영어라면 영어도 파트가 여러 개 있으니까 좀 나눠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운영을, 그쵸? 조금 보완을 하셔서 운영을 하시면 블로그를 통해서 좀 더 많은 이들이 찾는 그런 레슨 선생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